만화 속에만 있는 요괴워치의 지바냥 좋아하는 초코바입니다.
오월 십사 일 발표된 사죄 지침은 식민지에 관한 생각이든 반성과 사죄를 포함하느냐 여부입니다.
이건 지바냥 초코바라고 적혀있네요. 여기 진짜 만화 속 초코바하고 진짜 똑같게 생겼어요.
엔에이치케이 여론조사 결과 일본 국민 대다수는 일본의 가해에 대해 사죄해야 한다고 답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담화에 과거 식민지 지배와 침략에 대한 사죄를 담아야 한다는 의견이 사십이 퍼센트로 그렇지 않다는 응답보다는 세 배나 많았습니다.
잘 안 보이시죠? 글이 좀 작아서 그런 것 같아요. 초점도 안 맞고.
여론을 상대로 후보를 보는 아베 총리는 이번 주말까지 짤막한 여론조사에 들어갔습니다.
이걸 이렇게 안에 생겼대요.
조사 기간은 아베 담화 문화 조절 공개 발언 이후 안보법안과 관련한 정부 점검할 것으로 보입니다.
만화 속에만 있는 요괴워치 초코바 먹어보겠습니다. 요괴워치에서 이걸, 이걸 지바냥이 좋아하잖아요.
이와 관련해 일본 언론들은 담화에 핵심 단어 네 가지를 입장을 내려 중요한 담화 자체를 신뢰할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좋아하잖아요. 거치대에 설치하고 왔어요. 한 손으로는 카메라 들기 힘들어서
다만 평화와 평의의 국가라는 의미라면서 침략 등을 허용하지 않는 국제 원칙을 앞으로도 준수하겠다는 점에 대해서 거부하는 방향으로 검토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또 정부 국제정치에 관한 설명은 사실상 앞서 문학과 이뤄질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게 좀 힘들게 뜯는 것 같네요. 코바가 이렇게 생겼어요.
요미우리 신문은 침략에 대한 사죄를 명시하고 이웃 국가들이 일본이 사죄하고 있다고 느낄 만한 신뢰를 다했다는 태도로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뭐 먹어보겠습니다. 저 책상이 좀 어지러 있어요. 방송 찍는다고.
결국 사죄를 단순한 단어로서 언급하는 데 그칠 것이냐, 아니면 아베 총리의 진심을 담아 표현하느냐에 따라 담화에 대한 평가도 엇갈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도쿄에서 와이티엔 김영수입니다. 대지진에 따른 후쿠시마 원전 사고 여파로 중단됐던 일본의 원전이 약 이 년 만에 다시 가동됐습니다.
먹었어요. 아까 어찌 보였죠? 응.
반대 여론이 격화되고 있는 가운데 아베 정부는 지방자치단체를 상대로 우회적인 원전 재가동 압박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먹었어요.
김동욱 기자가 보도합니다.
되게 맛있네요.
안전점검을 위해 멈춰섰던 센다이 원전 일 호기가 다시 가동된 날 아침 정부까지 나선 시위대가 정부를 원색적으로 비난하며 원전 재가동 반대.
여기까지 만화 속에 있는 요괴워치 초코바 이 방송이었습니다. 안녕.